걱정 마, 네가 없어도 원래 이 바다는 잘 돌아가. 고민하지 마, 그리고 랩하지 마.
자, 다이아 육천오백 개 먹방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지고 시간은 이 뱃살이나 누구를 탓해. 많은 리스너들 앞에 부끄럽지 않으려면 한번 더 생각해.
이분께서 스케줄을 맡겨주신 게 참, 음, 뮤즈를 쓰고 있는데 행템이 허접한 것 같아요. 랩해도대님이 알아서 세팅, 필요한 거 추천 및 저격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지금 개법 이벤트에서 행템을 지금 뜬금없이 어, 주인님께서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행템이 초라하시다고 하는데 보겠습니다. 이게 뭐가 초라하죠? 잠깐만요. 향수, 공방. 아, 보조비 아직. 근데 주인님 어쩌죠? 시기를 잘못 찾으셨습니다. 예, 지금 시기를 잘못 찾으셨어요. 지금이 아니라 보조업 때 다시 이채로 들고 오세요. 어, 지금은 일단은 어, 당장 할 게 없습니다. 그냥 뭐 물음표잔상 뭐 과금하신 거나 어, 저 풀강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골드가 없지 않냐? 아니 주인님 이걸 왜 지금 저 충전하셨나요? 이 물음표잔상 다 강화하지도 못하고 날릴 판이네 이거. 아이 나 참. 몇 개야? 다섯 장이야 결제 보너스만. 미치겠네 이거. 골드를 사서 저 해야 될 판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 나 참. 굳이 저격하자면 뭐 카인도 저격해야 될 것 같고요. 하루나. 어 그래 마침 잘 됐네요. 하루나나 카인 저격 때문에 해야 되네요 어차피. 자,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카인이랑 하루나 저격이에요. 어, 대법 하시죠. 대법. 네, 대법 해가지고 골드랑 저 재료 좀 모아보겠습니다. 아, 주인님 요번 이벤트 때 무려 육천오백 개는 조금 비효율적입니다. 일, 이천 개도 아니고. 예, 지금 캐릭터가 급하신 게 아닌 게 아닌데 육천 개나 이렇게 맡겨주시면은 참 난감합니다. 행템 이벤트 때 이렇게 충전하셔서 어, 영광굴비 많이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 어. 자, 일단 물잠 필요 없습니다. 이분은 만골드가 최대한 많이 좀 나와야 돼요. 아유, 다이아 천 개! 소리 질러! 이야, 오지고 또 오집니다. <laughs> 이게 웬일인가요? 이야, 이거 뜬금포 천 개 좋습니다. <laughs> 현질했으니까 주는 것 같아요. 예, 육천오백 개씩이나 현질하셔가지고.
아이고, 우리 또 소울나라님께서 별풍선 백 개로 팬가입을, 아, 시원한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혹시 계정 주인님이신가요? 자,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어우, 짜릿하네요. 자, 물잔도 하나 뜨고요. 어휴, 뭔가 일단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확률이. 이분은 물잔 필요 없어요. 물잔 지금 충분히 많고요. 하하. 자, 가자. 로디 에이블, 중상, 하상, 배추. 골드를 사는 게 이득일라나 이걸 하는 게 맞을라나. 근데 이분은 골드만 필요한 게 아니라 재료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대법이 이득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재료도 필요하거든. 물론 제가 스벌 그냥 빨리 대충 끝내고 어, 어, 방종이나 해버리자 이런 어, 심보였다면은 골드를 사라고 했겠죠. 하지만 이 진정으로 주인님을 원하는 게 아니, 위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분을 진정으로 위한 거는 어, 대법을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디 에이블 좋아요. 일단은 어, 자, 재료들도 뭐 섭섭, 섭섭치 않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대법 다이아 오천오백 개까지 해볼게요. 예, 이 계정은 만 골드가 더 많이 나와줘야만 합니다. 골드를 오백 개 정도만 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오천오백 개까지만 쓰고. 야, 물잔 또 뜹니다. 원하지 않으니까 더 뜨네요. 그렇게 원하는 애들은 어, 하나도 못 먹고, 나오지 말라고 제발 사정을 하는 사람들한텐 더 주고. 참. 배추, 중상, 하상. 자, 오천오백 개까지만 남겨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이플 확정, 만골드, 다이아 열 개. 자, 회수 작업 빠르게 한번 조져볼게요, 형님들. 자, 개빠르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딸기가 아주 영롱하구나, 너 임마. 좋아. 딸기 이 녀석 아주 영롱하구만. 좋아요.
Hey,
일단은 어, 다른 것부터 좀 하자.
don't give up, babe. You know?
자, 골드 회수 들어갑니다.
Uh, uh, dreams come true, yeah.
자, 회수 작업이 좀 걸릴 거예요. 한 일 분 정도. 예. 아, 그래도 요번 스케줄 뭐 처음으로 천 다이아가 뜨네요. 어, 이분 최, 이분이 방송 최초는 아니에요. 예전에 뜨신 분들 많습니다. 이분, 오늘 이분까지 포함해서 총 여섯 분이, 어, 방송 중에 천 다이아를 획득하셨습니다. 음, 여러분들 지금 이제 지금, 어, 두, 새벽 두 시 사십사 분이에요. 천 개. 이걸 일단 남겨놓을게요. 어, 대법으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우리 아버지분들, 어, 방송 보시면서 지금 회수 작업 중이니까 담배 하나씩 피고 오시고요. 우리 여성분들 아직도 저 렌즈를 끼고 버-, 방송 보고 계셨다고요? 잘 준비하십시오. 예, 렌즈 빼고 오시고요. 예, 그리고 화장실 한 번씩 갔다 오시고요. 자, 우리 남성분들, 어, 회수할 동안 아랫도리 한 번씩 쉐이키 타고 오세요. 예, 여러분들 일 분이면 충분하잖아요. 예, 일 분 동안 뭐 뒤처리까지 다 끝내고 오시면 됩니다. 자, 주컨 육 좋고요. 더날 육, 주컨 사. 렌니 지금 한정보조 이벤트 안 하나요? 예, 안 합니다. 아, 하네요. 어, 영광굴비 지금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맞아요. 이십오 일까지 됐어요. 주컨사, 특할사. 이분 왜 영광굴비 있었어요? 왜요? 영광굴비 있었나요? 뭘 쓰 뭐 없는데 뭘. 어. 자, 우선은 좀 강화를 조져볼게요. 어야, 몇 개야? 물잔 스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와, 진짜. 재료도 근데 없어가지고 강화를 못해. 막상 지금. 그렇지! 풀강 좋구요. 좋습니다. 골드 좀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암만 생각해봐도. 예, 골드 일단은 한, 한 천 개에서 오백 개 정도는 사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재료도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아이, 아, 되게 애매하시다니까 이분. 자, 일단 김제동들. 예, 김제동들 좀 투입하겠습니다. 이야, 강화운은 아주 좋아요.
자, 일단은 골드 좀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골드 보너스 십만 원 얹어주잖아요. 일단 좀 구매를 해볼게요. 그래봤자 두 쌍밖에 못 만들 것 같은데. 롤롤롤롤롤! 아, 이번엔 excellent는 아닙니다. Oh my god! 썩! 싹! 어야, 왜 이러냐 갑자기. 보파, 보팔, 보팔하라는 게 뭔 소립니까? 아, 보석 팔라고요? 예. 굉장히 저 의미심장한 말투로 들립니다. 예. 자, 보석 팔아볼게요. 야, 보석 많네. 좋아. 어우, 야, 이거 보석이 아주 효자네, 효자야. 스벨 거. 야, 보석으로 한 육십, 예, 보석으로 한 육십만 원 정도, 오십만 원 정도 벌었죠. 아주 좋습니다. 아폴론도 레벨 십팔 있네. 어. 가자! 아이. 그렇지. 이번엔 풀강 완료고요. 로디 S도 백 다이아 주나요? 로디는 포함 안 되더라고요. 얘가 레벨 스물삼짜리네. 어. 그렇지. 여러분들 골드로 한 쌍 더 가능할 것 같죠? 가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나름 또 보석까지 팔고 그러니까 뭐 골드도 여유가 있네요. 지금 이벤트로 다이아를 다 쓰는 건 너무나도 저, 어, 합리적이지 못한 선택인 것 같고요. 일단 최대한 골드 되는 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설 가자! 보관함 로디들이요? 제가 다 받았는데요? 아, 더 있다고요? 로디가? 오케이. 확인해보러 가겠습니다. 자, 볼게요. 받, 다 받지 않았나? 일단 딸기 좀 깎게요, 형님들. 아, 맞아. 보관함 꽉 차서, 어, 중간에 못 받아왔지. 아, 여러분들 왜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십니까? 어, 아인슈타인이세요. 와, 전부 다 뭐, 어, 왕년에 다 뭐, 어, 전교 일 등씩들 하셨나봐요. 대단하십니다.
가자. 애초에 주인님은 행템 뽑으라고 했는데 왜 이걸 하고 있어요? 아니 스발 주인님이 하라 그래서 무조건 해야 됩니까? 주인이 잘못된 선택을 하면은 비제이로서 그걸 또 바로 잡아줄 줄도 알아야 돼요. 예, 지금 행템을 왜 뽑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어. 가자. 어, 지금 행템 뽑는 거는 너무나도 어, 비효율적인 어, 방법이죠. 행템 이벤트 이십오 일까지인데. 아니, 그니까 그게 영광 굴비로 보조 옵션 변경만 기간이 늘어난 거고, 행템 뽑아도 영광 굴비나 이런 거 안 나올걸요? 공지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공지가 어, 딱 답 아닙니까? 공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광 굴비 재합성만 이십오 일까지인지 아니면 아예 행템 자체가 그건지 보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없는데? 이거 아니고 없어졌는데. 영광굴비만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아리안 투입! 일단 세 쌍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세 명만 눌러주시면 사천 개 달성합니다. 자, 우리 사천 번째 주인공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자! 자, 사천 번째 주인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채팅창에다 적어드릴게요. 막말님 축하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음표잔상 합성을 세 번 할 수 있게 준비를 했어요. 일단 주인님께서 뮤즈는 갖고 계시고요. 카인이나, 왜냐, 비트초에 더블이 없거든요. 어, 언뜻 보면 행템이 되게 좋아 보이지만 보조업은 바로 trash 그 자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비서 하루나가 이분한테는 지금 가장 급할 것 같아요. 자, 비서 하루나 저격 갑니다. 쓰리, 투, 원. 자, 결과는 무엇인가요? 첫 번째 결과는 비서하루나 소리 질러. 그렇지, 이거죠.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행템 세팅 비서 하루나에다가 비트초 빼버리고 뭐 넣으면 되겠냐? 뭐 넣으면 되겠냐? 뭐 넣으면 되겠냐? 자, 빠따를 어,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이렇게 갈게요. 음. 자, 우선은 합성 두 번 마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쓰리, 투, 원. 카인까지 얻었으면 좋겠는데요. 가나요? 야, 각배야 괜찮지, 괜찮지. 좋지, 좋지. 왜냐면 똥하이바 유저십니다. 각배야도 나쁘지 않아요. 음. 자, 마지막 카인까지 나와가지고 어, 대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니다. 결과는 무엇인가요? 아, 중복됐어요. 다크레이나. 다크레이나는 아쉽게도 중복입니다. 일단은 어, 하루나를 얻었다는 것 자체만으로 이번 이벤트 성공인 것 같아요. 주인님, 행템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행템은 아쉽게도 지금 기간이 아니라서 이벤트 때 어, 이 다이아 그대로 다시 찾아오세요. 일단은 여기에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나 축하드립니다. 몇 개야? 다섯 장이야. 결제 보너스만. 미치겠네 이거. 골드를 사서 저 해야 될 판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 나 참. 굳이 저격하자면 뭐 카인도 저격해야 될 것 같고요. 하루나. 어 그래, 마침 잘 됐네요. 하루나나 카인 저격 때문에 해야 되네요 어차피. 자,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카인이랑 하루나 저격이에요. 어, 대법하시죠? 대법. 네, 대법 해가지고 골드랑 저 재료 좀 모아보겠습니다. 아, 주인님 요번 이벤트 때 무려 육천오백 개는 조금 비효율적입니다. 일, 이천 개도 아니고, 예, 지금 캐릭터가 급하신 게 아닌 게 아닌데 육천 개나 이렇게 맡겨주시면은 참 난감합니다. 행템 이벤트 때 이렇게 충전하셔서 어, 영광굴비 많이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 어. 자, 일단 물잔 필요 없습니다. 이분은 만 골드가 최대한 많이 좀 나와야 돼요. 아유, 다이아 천 개! 소리 질러! 이야, 오지고 또 오집니다. <laughs> 이게 웬일인가요?
야, 개야 다섯 장이야. 결제 보너스만. 미치겠네 이거. 골드를 사서 저 해야 될 판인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이 나 참. 굳이 저격하자면 뭐 카인도 저격해야 될 것 같고요. 하루나. 어 그래, 마침 잘 됐네요. 하루나나 카인 저격 때문에 해야 되네요 어차피. 자, 일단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카인이랑 하루나 저격이에요. 어, 대법 하시죠. 대법. 네, 대법 해가지고 골드랑 저 재료 좀 모아보겠습니다. 아, 주인님 요번 이벤트 때 무려 육천오백 개는 조금 비효율적입니다. 일, 이천 개도 아니고. 예, 지금 캐릭터가 급하신 게 아닌 게 아닌데 육천 개나 이렇게 맡겨주시면은 참 난감합니다. 행템 이벤트 때 이렇게 충전하셔서 어, 영광굴비 많이 얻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깝네요. 어. 자, 일단 물잔 필요 없습니다. 이분은 만골드가 최대한 많이 좀 나와야 돼요. 아유, 다이아 천 개! 소리 질러! 이야, 오지고 또 오집니다. <laughs> 이게 웬일인가요? 이야, 이것도 기간이 늘어난 거고 행템 뽑아도 영광굴비나 이런 거 안 나올걸요? 공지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공지가 어, 딱 답 아닙니까? 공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광굴비 재합성만 이십오 일까지인지 아니면 아예 행템 자체가 그건지 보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없는데? 이거 아니고 없어졌는데. 영광굴비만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아리안 투입! 일단 세 쌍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세 명만 눌러주시면 사천 개 달성합니다. 자, 우리 사천 번째 주인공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자!
자, 사천 번째 주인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채팅창에다 적어드릴게요. 공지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공지가 어, 딱 답 아닙니까? 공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광굴비 재합성만 이십오 일까지인지 아니면 아예 행템 자체가 그건지 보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없는데? 이거 아니고 없어졌는데. 영광굴비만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아리안 투입! 일단 세 쌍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세 명만 눌러주시면 사천 개 달성합니다. 자, 우리 사천 번째 주인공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자! 자, 사천 번째 주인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채팅창에다 적어드릴게요. 막말님 축하합니다. 이벤트 이십오 일까지인데. 아니, 그니까 그게 영광굴비로 보조 옵션 변경만 기간이 늘어난 거고 행템 뽑아도 영광굴비나 이런 거 안 나올걸요? 공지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공지가 어, 딱 답 아닙니까? 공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광굴비 재합성만 이십오 일까지인지 아니면 아예 행템 자체가 그건지 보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없는데? 이거 아니고 없어졌는데. 영광굴비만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아리안 투입! 일단 세 쌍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세 명만 눌러주시면 사천 개 달성합니다. 자, 우리 사천 번째 주인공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자! 까진데. 아니, 그니까 그게 영광 굴비로 보조 옵션 변경만 기간이 늘어난 거고, 행템 뽑아도 영광 굴비나 이런 거 안 나올걸요? 공지 한번 제대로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공지가 어, 딱 답 아닙니까? 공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광굴비 재합성만 이십오 일까지인지 아니면 아예 행템 자체가 그건지 보겠습니다. 공지 볼게요. 오케이, 알겠어요. 없는데? 이거 아니고 없어졌는데. 영광굴비만 맞죠? 그래, 맞다니까. 아리안 투입! 일단 세 쌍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추천 세 명만 눌러주시면 사천 개 달성합니다. 자, 우리 사천 번째 주인공한테 퀵뷰 보내드릴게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가자! 잔도 하나 뜨고요. 어휴, 뭔가 일단 지금 심상치 않습니다. 확률이. 이분은 물잔 필요 없어요. 물잔 지금 충분히 많고요. 하하. 자, 가자. 로디 에이블, 중상, 하상, 배추. 골드를 사는 게 이득일라나 이걸 하는 게 맞을라나. 근데 이분은 골드만 필요한 게 아니라 재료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대법이 이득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재료도 필요하거든. 물론 제가 스벌 그냥 빨리 대충 끝내고 어, 어, 방종이나 해버리자 이런 어, 심보였다면은 골드를 사라고 했겠죠. 하지만 이 진정으로 주인님을 원하는 게 아니, 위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분을 진정으로 위한 거는 어, 대법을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디 에이블 좋아요. 일단은 어, 자, 재료들도 뭐 섭섭, 섭섭치 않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대법 다이아 오천오백 개까지 해볼게요. 원하는 게 아니, 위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분을 진정으로 위한 거는 어, 대법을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디 에이블 좋아요. 일단은 어, 자, 재료들도 뭐 섭섭, 섭섭치 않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대법 다이아 오천오백 개까지 해볼게요. 예, 이 계정은 만 골드가 더 많이 나와줘야만 합니다. 골드를 오백 개 정도만 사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오천오백 개까지만 쓰고. 야, 물잔 또 뜹니다. 원하지 않으니까 더 뜨네요. 그렇게 원하는 애들은 어, 하나도 못 먹고, 나오지 말라고 제발 사정을 하는 사람들한텐 더 주고. 참. 대추, 중상, 하상. 자, 오천오백 개까지만 남겨보겠습니다. 일단은 에이플 확정, 만골드, 다이아 열 개. 자, 회수 작업 빠르게 한번 조져볼게요, 형님들. 자, 개빠르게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